그날 밤 무대 위에는 단 한 사람만이 있었습니다. 조명이 은은하게 비추자 조용히 걸어나온 사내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고 수천 명의 관객은 본능적으로 숨을 죽였습니다. 단 한 음절조차 터지지 않았지만 그 존재감 하나만으로 공연장은 이미 다른 세계로 옮겨간 듯했습니다. 바로 그가 나타난 순간 무언가 특별한 일이 벌어질 것이란 예감이 모두의 가슴 속을 휘감았습니다. 그리고 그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날의 주인공 김용빈. 그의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관객들의 눈빛은 떨리기 시작했고 노랫말 한 줄 한 줄이 마치 가슴속 깊은 곳을 건드리듯 울려 퍼졌습니다. 이게 진짜 무대다. 그 한마디는 객석 한쪽에서 흘러나온 듯한 속삭임이었지만 동시에 공연장을 가득 메운 모두의 공통된 감정이었습니다. 트로트의 거장 나훈아조차 이 무대는 정말 감동이었다 고 말할 만큼 김용빈의 그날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삶의 이야기 그 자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세월이 묻어 있었고 눈빛에는 지난날의 희로애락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으며 손끝에서 뿜어져 나온 제스처 하나하나에는 관객을 향한 진심이 녹아 있었습니다. 수많은 무대 중 왜 유독 이 무대가 전설로 남게 되었을까요? 단순히 잘 부른 노래 때문이 아닙니다. 누구나 노래는 부를 수 있지만 마음을 울리는 사람은 단 몇 명뿐입니다. 그리고 그날 김용빈은 확실히 그 몇 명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잊고 있었던 부모님의 얼굴, 지나간 첫사랑, 어린 시절 외로웠던 밤들이 그의 목소리에 실려 모두의 기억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어떤 이는 조용히 눈물을 훔쳤고 어떤 이는 손을 모아 기도하듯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속으로 이렇게 외쳤을 것입니다. 당신은 정말 레전드예요. 무대가 끝난 뒤에도 그 여운은 쉽사리 가시지 않았습니다. 조명이 꺼졌지만 마음속 빛은 더 강렬해졌고 박수는 끝났지만 감동은 되려 시작이었습니다. SNS에는 실시간으로 김용빈, 나훈아를 감동시킨 남자, 그의 무대를 보고 울지 않을 수 없었다. 이런 무대를 직접 볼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다. 라는 글들이 속속 올라왔고 몇몇 방송국 제작진은 다음날 바로 연락을 시도했다는 후문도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묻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김용빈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걸까? 그는 왜 이토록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 수 있었던 걸까? 무대는 단순히 기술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깊이로부터 탄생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날 김용빈은 온몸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 노래는 제 인생을 담은 이야기이고 무대는 제 진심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곳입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그날 그의 한 소절 한 소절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모두에게 위로가 되었고 격려가 되었으며 다시 살아갈 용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팬들은 그날의 무대를 다시 떠올리며 여운에 젖어 있습니다. 단순한 공연 하나가 아니라 인생에서 쉽게 잊히지 않을 기억이 된 그 무대. 그 중심에는 변함없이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용빈. 그리고 그는 이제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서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준비되셨나요? 오늘 우리가 그날의 무대로 다시 돌아가 감동을 함께 나눌 시간입니다. 눈물 한 방울, 미소 한 줄기, 그리고 가슴 속 깊은 울림까지 그 모든 순간을 함께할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이 이야기의 본격적인 막을 함께 열어봅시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트로트계에 이미 널리 알려져 있었지만 그날의 무대 이후로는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진정한 전설로 격상되었습니다. 나훈아라는 존재 자체가 상징인 이 업계에서 그조차 놀라움을 감추지 못할 만큼의 무대를 만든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김용빈은 그것을 해냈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 곡의 노래 안에 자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다가올 미래까지 모두 담아냈습니다. 특히 이날 선보인 곡은 팬들 사이에서도 금지곡이라 불릴 정도로 감정 소모가 크고 김용빈 본인도 오랫동안 방송에서는 꺼내지 않던 곡이었습니다. 무려 3년 전 그는 이 노래를 처음 작곡가에게 받았을 때 눈물부터 쏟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가사 하나하나가 김용빈의 삶과 겹쳐 있었던 것이죠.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김용빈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를 펼치는 배우처럼 관객을 끌어들였습니다. 절제된 감정 표현, 그러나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 진심. 그 균형을 맞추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는 사람이라면 그날의 무대를 보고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 무대에는 특별한 연출도 눈부신 조명도 없었습니다. 오직 김용빈의 목소리와 표정, 그리고 눈빛만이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단순한 구성이 관객의 심장을 가장 강하게 울렸습니다. 무대의 정적이 오히려 감정의 파동을 키웠고 고요한 순간이 클라이맥스로 다가갔을 때 관객석 곳곳에서 눈물을 훔치는 소리가 뚜렷하게 들릴 정도였습니다. 이날 김용빈은 무대 중간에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인사도 없었고 중간 멘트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노래가 끝나고 긴 여운이 흐른 뒤 그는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노래는 제가 세상에서 가장 외로웠던 날, 제 자신에게 불러주고 싶었던 곡이었습니다. 그 한마디에 공연장은 숨소리조차 사라졌고 그 순간을 함께한 수많은 관객들은 자신만의 외로움과 기억을 떠올리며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특히 업계 관계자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방송국 PD들은 앞다투어 섭외에 나섰고 수많은 언론이 김용빈 무대 하나로 레전드 반열에 오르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한 유명 트로트 평론가는 이 무대를 보기 전까지는 김용빈을 기대주로 보았지만 지금은 분명한 트로트계의 중심으로 확신하게 되었다 고 극찬했습니다. 팬들 또한 각자의 SNS를 통해 감동을 전했습니다. 한 중년의 여성 팬은 40년 살면서 무대 보고 이렇게 운 건 처음이에요. 김용빈은 제 삶의 한 장면을 그대로 부른 것 같았어요. 라는 글을 남겼고 10대 학생 팬은 그의 노래 덕분에 힘든 학교 생활을 이겨낼 용기가 생겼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야말로 세대와 시대를 초월한 감동이었습니다. 무대 이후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저는 제 이야기를 꺼내는 걸 두려워했어요. 가수로서 저는 항상 밝고 강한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무대에서는 그 모든 걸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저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의 말처럼 그날의 김용빈은 완벽하게 무장을 해제한 모습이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려는 의도보다는 누군가에게 위로를 주고 싶다는 마음만으로 무대에 섰던 것. 그것이 바로 수많은 사람들이 김용빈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렸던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또한 이 무대는 김용빈의 음악 인생에 있어 하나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무대 이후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해당 곡은 급상승 차트를 기록했고 유튜브 라이브 클립은 업로드 24시간 만에 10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한 편의 영화보다 더 긴 여운, 한 줄의 시보다 더 깊은 울림. 그것이 바로 김용빈의 음악이 가진 힘이었습니다. 가요계 선배들도 그날의 무대에 대해 감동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한 원로 가수는 젊은 가수에게 이렇게 깊이 있는 무대를 본 건 정말 오랜만입니다. 김용빈은 앞으로 10년, 20년 뒤에도 사람들이 기억할 이름이 될 거예요. 라고 말했고 나훈아 또한 측근을 통해 참 잘하는 후배다. 그날 무대는 진심이 느껴졌다. 고 전했습니다.